지난 강의에서 우리는 의약품의 시판 후 관리의 목적과 피엠에스, 약사감시에 대해서 학습해 보았습니다. 육 부 의약품 관리 체계에서는 지금까지 학습한 의약품의 관리 체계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학습하고 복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성균관대학교 이재현입니다. 아, 우리는 지난 몇 차례에 걸쳐서 의약품 전주기에 관한 관리 제도들의 개요들을 살펴봤습니다. 어, 이와 같이 의약품 관리와 관련해서는 아주 다양한 여러 가지 제도들이 시행되고 있는데요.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점은 이러한 제도들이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음, 의약품 관리 제도들은 수많은 역사적인 사건과 또 시행착오를 통해서 어, 만들어졌습니다. 아, 미국의 예를 잠깐 설명을 드리면요. 어, 슬라이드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미국은 천구백삼십팔 년도 이전까지 의약품 허가 제도가 없었습니다. 삼십팔 년도에 설파닐 아마이드 어린이 시럽제 사건이 터지면서 비로소 소위 의약품에 대한 등록 제도가 시행이 됐고요. 어, 여러분 잘 아시겠습니다만 천구백육십이 년도에 탈리도마이드 사건을 계기로 미국에서도 의약품에 대한 새로운 평가, 소위 의약품 재평가 제도랄지 또는 임상시험을 하기 전에 사전 승인을 받는 제도랄지 이런 것들이 비로소 시행이 됐습니다. 또 천구백팔십사 년도에는 우리가 해치 왁스만법이라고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만 특허와 관련되어진, 허가와 특허와 관련되어진 연계제도를 시행을 하면서 저희 제네릭 의약품에 대한 허가를 보다 원만하게 할 수 있도록 제도 개선을 했고요. 그 이후에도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Modernization Act라든지요, 이천칠 년도에 의약품 관리법의 개정 등을 통해서 미국은 아직도 의약품 제도를 계속 발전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의약품 관리에 대한 국제화 추세는요, 천구백구십일 년도 미국과 일본 그리고 유럽이 주축이 돼서 소위 아이씨에이치라고 하는 의약품 허가와 관련되어진 국제 조화를 위한 회의가 개최가 되면서 새로운 방향을 맞게 됩니다. 이 아이씨에이치는요, 슬라이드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조정위원회와 실무 전문가 그룹으로 구성되어진 운영 체계를 갖고 있고요.
아, 유럽의 이엠에이, 미국의 에프디에이, 일본의 후생노동성과 같이 정부 기관뿐만 아니라 유럽이나 미국 또는 일본을 대표하는 그런 제약협회들도 여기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법적으로 세계보건기구, 또 이에프티에이와 같은 여러 국제기구들이 참여를 함으로써 아이씨에이치가 명실상부한 의약품에 대한 국제 기준을 만들어 나가는 그런 기구로서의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씨에이치는요, 천구백구십일 년도 제일 차 회의를 한 이후에 많은 성과들을 거뒀습니다. 특히 아이씨에이치는 가이드라인을 통해서 의약품 허가와 관련되어진 국제적 조화를 이루려는 그런 노력들을 했는데요. 그 아이씨에이치 가이드라인을 보면 품질에 대한 가이드라인, 또 안전성에 대한 가이드라인, 유효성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제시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특히 소위 이제 씨티디라고 해서 어, 슬라이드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The Common Technical Documentation 이라고 하는 중요한 성과를 낳았습니다. 지금 전 세계는 미국에서 의약품 허가를 받은 자료를 갖고 일본, 유럽에서 허가를 받습니다. 유럽의 허가 자료는 일본에서도 인정이 됩니다. 허가와 관련되어진 전 세계적으로 통일되어진 하나의 서식들이, 양식들이 만들어져 가고 있는 거죠. 아, 우리나라도 이러한 아이씨에이치의 흐름에 맞춰서 어, 신약이나 생물학적 제제에 대해서는 어, 씨티디 양식에 맞는 허가 자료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어, 슬라이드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우리는 의약품이 개발돼서 사용되기까지의 과정들을 순차적으로 학습을 했습니다. 어, 특히 의약품 개발 사례를 통해서 의약품들의 개발 동향이라든지 의약품 개발 과정에서 우리가 얻었던 교훈들 이런 것들을 좀 살펴봤고요. 그 이후에 동물실험, 음, 비임상시험이라고 하죠. 예, 동물실험을 통해서 독성이나 약리에 관한 그런 시험들을 어떻게 시행하는지를 살펴봤습니다. 또 임상시험, 음, 사람을 대상으로 한 임상시험은 어떻게 진행되는지 살펴봤고요. 이렇게 비임상시험이나 임상시험을 통해서 얻어진 자료들을 평가받는 허가 과정에 대해서도 같이 공부를 했습니다. 예, 허가 대상을 구분도 했고요. 어, 구분되어진 허가 대상 의약품에 따라서 제출해야 되는 자료 종류 및 범위에 대해서도 같이 공부를 했습니다. 이렇게 허가되어진 의약품이 대량 생산돼서 어, 시장에 유통되어지는 그런 과정, 또 사용되어지는 과정, 어, 이 의약품이 사용되어지고 나면 다른 일반 공산품과 달리 안전성에 관한 정보를 남긴다고 이야기를 했고요. 그렇게 남겨진 정보들을 활용하는 소위 시판 후 안전관리에 대해서도 어, 공부를 같이 했습니다. 따라서 의약품은 음, 태어나서 다른 일반 상품처럼 그냥 소멸하는 것이 아니고 허가 과정과 시판 후 안전관리가 계속 윤회되어지는 그런 과정을 거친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나아가서 어, 여러분이 보셨던 이 과정 중에는 동물실험에 대해서는 지엘피, 임상시험은 지씨피, 허가와 심사와 관해서는 Good Review Practice, 또 제조는 지엠피, 지에스피, 또 의약품 사용과 관련해서는 Good Pharmacy Practice, 그리고 Post Marketing Surveillance와 같은 시판 후 안전관리를 통해서 이 제도들이 운영된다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런 지엘피, 지엠피, 뭐 지피피 이런 제도들은 국제적으로 통용되어지는 제도고요. 결국 의약품이라고 하는 것은 국제적인 관리 기준에 의해서 운영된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강의를 들으시면서 좀 더 구체적이고 세부적인 내용을 듣고 싶은 분들도 또 많으시라고 보고요. 그러한 요구에 맞춰서 저희가 보다 심화된 그런 교육 내용을 갖고 다음 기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강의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Introduction of Regulatory Affairs의 육 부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